안녕하세요. 황영웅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마음이 무겁고 가슴 아픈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사랑하는 황영웅님이 최근 몇 가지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많은 팬들이 놀라고 속상해했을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픕니다. 황영웅님은 언제나 진심 어린 마음으로 노래를 불러주셨고 그 노래를 통해 우리는 큰 위로와 힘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감동 그 자체였죠. 그래서 이번 논란이 황영웅님에게 어떤 상처로 다가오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큽니다. 황영웅님이 이런 일에 휘말리게 된 것 자체가 너무 안타깝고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이진호 유튜버와 관련된 소식들 속에서 황영웅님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면서 팬들로서는 걱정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황영웅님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해질 것이라는 걸 믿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늘 그랬듯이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실 거라 확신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더 큰 사랑으로 황영웅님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응원과 사랑이 황영웅님에게 큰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더 많은 감동과 위로를 줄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그의 곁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야 합니다. 황영웅님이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큰 무대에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놀라운 감동을 선사할 날을 기다리며 지금 이 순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믿고 지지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